썰을 파는 남자 썰매남입니다. 오늘은 비어 고글 효과에 관한 썰을 팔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일을 하며 스트레스를 받은 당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 생각나는 것이 있죠. 바로 퇴근 후 가벼운 술 한잔인데요. 맥주 한 모금은 왜 이렇게 시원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마시는 술은 즐거운 시간을 배로 만들어주기도 하고 처음 보는 사람들과의 만남에서도 긴장된 분위기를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인의 이성 친구가 다른 이성과 술을 마시는 것을 좋아하지 않죠? 술을 마시면 본인도 모르게 상대방이 잘생기거나 이뻐 보이게 되어 자제력을 잃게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술을 마시면 이성이 호감 있어 보이게 되는 현상, 바로 비어 고글 효과입니다. 실제로 술에 취해 눈에 친 콩깍지라고 번역되는 이 현상은 술을 일정 수치 이상 마시게 되면 이성이 매력적으로 보이게 되는 효과를 말합니다. 2003년부터 진행된 한 오래된 연구에서는 80여 명의 대학생을 상대로 두 그룹으로 나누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그룹에서는 취할 때까지 술을 마시게 했고, 두 번째 그룹에서는 논알콜을 주어 술이 취하지 않게 했습니다. 이후 이성의 사진을 보고 호감도를 평가하기를 주문했는데, 첫 번째 그룹이 두 번째 그룹에 비해 이성의 호감도를 최대 12배까지 높게 평가했습니다. 2012년 영국 브리스톨 대학교 연구팀은 음주와 흡연을 동시에 하는 것이 비어 고글 효과를 더욱 극대화한다는 것을 발견했는데, 이는 니코틴과 알코올이 혼합하면 더욱 강한 효과를 내어 자기 억제력이 낮아져 상대방의 얼굴을 더 매력적으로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이후 다른 실험들에서는 비어 고글 효과는 사실이 아니라는 의견도 일부 있어 현상의 정확한 근거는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술은 적당히만 마시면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주기도 하고 세상을 보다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적당한 음주를 통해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건전한 음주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매 부탁드립니다. 구매 비용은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감사합니다.